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 이름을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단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아스를 낳고 욕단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은 자손의 앗수르의 족속과 르스 족속과 르음의 족속이 미디안의 아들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엘 엘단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드리, 드리는데 굉장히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군종이었을 때 이천, 천, 천구백구십, 천구백구십팔 년, 구십칠 년 겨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전방에서 제 대대 군종으로서 예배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보통은 두 명을, 두 명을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는 신실한, 어, 군대 중, 그러니까 중대 군종이 있어가지고 눈이 막 오는데 그날 한 열 명이, 두 명을 제외하고 열 명이 눈을 뿌리치지 않고 눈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열심을 다해서 왔을 때 얼마나 힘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앞에서 찬양하고 또 기도하는 모습 또 그 말씀을 전하는 저 입장으로서 저도 기쁜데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는 것 때문에 하나님은 기뻐서 어쩔 줄 몰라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안 줄 수 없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모든 삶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십오 장 말씀까지가 아브라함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십일 장 마지막 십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 다시 셈의 족보가 시작됩니다. 셈의 족보가 시작되는데 이 노아의 후손 중에서 노아의 후손으로 아브라함이 이제 연결되게 되는데, 노아는 아브라함, 이렇게 아브라함, 노아를 통해서 이제 아브라함이 나오게 됩니다. 이, 이 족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오 장의 족보가 있잖아요. 아담의 족보가 쭉 나오는데 아담의 후예는 어떻게 됐습니까? 실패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셋을 통해서 다른 자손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제 아담 자손이 아니라 셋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신 구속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십일 장 십 절부터 시작해서 이십육 절에 셈의 족보가 시작됩니다. 거기서 데라가 나오게 되고 거기서 아브라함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실패했던 아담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셋을 통해서, 셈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아, 저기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실패해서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실패 중에서도 한두 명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노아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또 아브라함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아브라함만 노아만 역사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셔서 여러분을 통해서 가정이 회복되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임찬숙 권사님을 통해서 그 가정이 하나님 은혜로 회복된 것처럼 여러분의 가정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그런 아브라함 같은 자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사업장이, 여러분이 있는 지역이, 여러분이 있는 대한민국이 여러분으로 인해서, 여러분 한 사람으로 인해서 변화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올 한 해 살아갈 때 여러분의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축복이 뭡니까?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 뿐만 아니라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 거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한다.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떤 사람 쓰기를 원하세요? 축복의 통로로 쓰시는데 단순한 축복의 통로가 아니라 여러분을 축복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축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저주하는 사람은 누가 채, 누가 치료하신다고요? 누가 치신다고요? 여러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직접 개입해서 그들을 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을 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주겠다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믿음의 조상, 믿음의 사람으로서 아브라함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함께하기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함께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죽음으로 끝나게 됩니다. 예, 일차적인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지만 쭉 우리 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한번 쭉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역사하셨는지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 처음에 데라를 선택하셨는데 데라는요, 여러분 여호수아에 보면 데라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예, 우상장이에요. 우상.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십사 장에 보면 그런 나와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거기에 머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는 가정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여러 가지 곳이 있다면요, 세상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길을 떠날 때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세상이 너무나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다면 다리를 박차고 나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박차고 나올 수는 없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 계속 있게 되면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서 하나님께서 데라를 통해서 나오게 하십니다. 더 이상 우상 숭배하지 않고 따로 지시한 땅을 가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지시한 땅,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합니다. 그 땅이 우리가 아시겠지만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은요, 우리가 하늘나라를 어떻게 하죠? 가나안 복지라고 말합니다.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이 계신 곳이 곧 가나안 땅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저기 아브라함 어떻게 했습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장에 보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여러분, 가나안 사람들 어떤 사람입니까? 가나안, 가나안 사람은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에요. 우상 숭배 사람들이 계속 다 있는데 그가 어떻게 했어요? 그곳에서 예배했습니다. 예배 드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 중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술자리에서 믿는 사람들이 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다 쳐다보니까 다 마시는데 너만 안 마시냐, 이런 눈, 눈초리가 너무나 따가웠기 때문에 그냥 눈 감고 마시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 하니까 똑같이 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만큼 어려운 것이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아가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어땠어요? 아니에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받았기 때문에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 가운데 지시면 안 됩니다. 악으로부터 지시면 안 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삶을 보면요, 모든 것이 아브라함이 잘한 것은 아닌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불러주셨는데 어디로 가셨는지 아, 아, 압니까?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자세히 보면 잠깐 거주하기 위해서 갔지만, 예, 그 선택으로 인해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됩니다. 누이라고 속이게 돼서 자기 목숨을 연명하기 위해서 구차한 변명하는 모습. 여러분, 만약에 남편이 여러분 부인들을 볼모로 삼아서 이렇게 내주고 하면 여러분 두고두고 상처가 될 거예요. 아마 그 사람은 평생 살아가면서 부인한테 눌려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당신이 예전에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했었지. 그러면 이 인생이 너무 어려워집니다. 할 때마다 계속 나오고 싸울 때마다 계속 나오게 되면 여러분, 여러분 남자들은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런 상처를 준 사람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연약했어요. 근데 하나님이요, 그 가운데 역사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실패는 없어요. 아브라함의 실패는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연약한 아브라함을 붙잡으시고 누구에게? 바로에게 역사하셔서 그 사람 건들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가 있어요. 우리가 실패할지라도 하나님 어떻게 한다고요? 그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우리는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계획하셔서 누구에게? 사라에게, 또 아브라함의 역사하셔서 아브라함을 살리시고 사라를 살리시고, 그죠? 아니, 사라를 살리셨어요. 여기를 통해서 나중에 보면 애굽의 종 되었던 사람이 누구예요? 하갈을 얻게 되는 그 가운데 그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애굽에서 많은 사람들을 노비를 받게 되고 나오게 됩니다. 십삼 장에 보면 우리가 말씀을 읽었던 것처럼 어떤 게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이 좀 헌철을 하죠. 롯과 함께 너무나 풍족한 가운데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둘이가 동거하는 게 적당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롯한테 선택하게 합니다. 야, 네가 자하면 난 우할 거고 네가 우하면 난 자할 거야.
이게 인간의 눈은요 적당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눈은요, 인간의 눈을 바라보면 위험합니다. 롯의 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소돔과 고모라가 어디에 같았다고요? 에도, 에덴 동산과 같았다고 해요. 에덴 동산은 얼마나 좋은 땅이었어요? 롯의 눈으로 보니까 너무나 소돔과 고모라가 그런 땅인 거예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눈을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바라봐야 합니다. 아브라함 어떻게 했어요? 아, 네가 좌하고 우하면 네 마음대로 해. 왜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으면 그게 중요한 거지 좋고 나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가장 바라볼 것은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느냐가 이게 가장 중요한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더 많은 은혜를 주십니다. 야, 네가 동서남북 봐. 네가 받는 땅 다 주겠다. 예, 놀라운 은혜지 않습니까? 양보했더니 더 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우리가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살아갈 때 사람들에게 양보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눈을 믿고 투자하면 망합니다. 왜? 세상은 변할 수밖에 없고 세상이 어, 어느 순간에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데 우리는 잘못 투자하다 보면 때로는 멸망하는 수가 있어요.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면 안 된다는 것을 이 십삼 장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십사 장 말씀에 보시면 또 어떤 것들이 나와 있습니까? 십사 장 말씀에 보면 롯의 예, 불신앙에 의해서 소돔과, 소돔에 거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끌려가게 됩니다. 그걸 인해서 아브라함이 이백십팔 명을 데리고 가서 구하게 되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맞이하는 살렘왕과 멜기세덱이 왔을 때 십일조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조를 처음으로 드렸던 사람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셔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예, 축복을 받게 되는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가 십사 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십오 장에서 신앙의 위기가 닥치게 돼 있어요. 약속을 받았지만 아들이 없는 거예요. 땅의 축복을 받았는데 땅을 주겠다고 말씀하셨는데 두 가지, 약속, 상속자의 약속과 땅의 축복을 기다리고 있는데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해요? 일 절에 보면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한 상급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내가 너를 책임져 주는 사람이니까 너 바라볼 필요 없어. 땅에 없다고 상속자가 없다고 바라볼 필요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지연 때문에 어떤 나쁜 결과가 있습니까? 어쨌든 그 전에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합니다. 쪼개 가운데, 새 가운데 지나가시면서, 불로 지나가시면서 이 약속은 너가 지키는 게 아니야. 내가 지킬 거다. 이 약속은 내가 줄 테니까 너 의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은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약속이 희미해집니다. 희미해지고 자꾸 보이는 게 없고 그러면요, 낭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인간의 수를 쓰게 되는 거예요. 십육 장에 보세요. 인간의 수를 쓰게 됩니다. 하나님을 받아봐야 될 텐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하고 누구의 얘기를 듣습니까? 사라의 얘기를 들어가지고 하갈을 얻어서 그로 하여금 잉태하게 하고 아들을 낳게 합니다. 근데요 여러분, 본인이 판 하가, 사라가 판, 판 물로 인해서 누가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사래가 오래 고통을 당합니다. 임신했더니 임신한 고로 하갈이 사라를 학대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뭐라고 합니까? 당신 때문에 그러니까 이 하갈을 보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놀라운 은혜는 또 하나 있어요. 그런 하갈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내가 네가 우물 가운데 신혼했는데 내가 너를 감찰하는 하나님이다라고 하갈까지, 그런 하갈까지도 돌봐주시고 너 그냥 돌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으로 인해서 아브라함 또 이스라엘은 굉장히 고통을 당합니다. 여러분, 이스마엘은 어떤 나라입니까? 어떤 족속입니까? 지금 현재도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족속입니다. 그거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지금도 괴로움을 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 사람의 실수로 인해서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지만 우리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선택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고 잘 선택해야 되는데 우리는 약속을 잊어버려서 하라, 하갈처럼 사래처럼 실수할 수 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의 족속이 계속 지속적으로 힘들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십칠 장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이제 팔십육 세에 이스마엘을 낳고 그 십삼 년 이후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하나님께 나타나셔서 어떻게 합니까? 너 완전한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들을 낳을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들을 낳게 되죠. 나중에 십팔 장 보시면 이제 누가 사라가 웃게 돼요. 아, 내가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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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을 웃음이라는 아들을 낳게 돼요. 이게 하가 예 사래가 웃었더니 야, 이 웃음이라는 단어 가운데 누구를 주시는 거예요? 이삭이라는. 웃을 때마다 하갈은 <laughs> 사라는 찔렸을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웃었었지. 아들을 생각할 때마다 내가 하나님 더 믿어야겠구나. 아, 내가 연약한 존재이구나. 이렇게 깨달을 수 있었어요. 우리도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사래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사래처럼 안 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우리도 연약한 존재예요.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똑같이 바라봐야 돼요. 아, 우리는 부족하지. 하나님 은혜로 허락해 주셔서 나는 살아갈 수밖에 없지. 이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하여금 연약하게, 여러분의 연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 또 십자가, 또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나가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 연약함이 보여서 주님 앞에 더 나아가게 합니다. 사래가 이삭을 부를 때마다 연약함을 알게 되고 계속적으로 주님을 바라보는데, 아, 나 그랬었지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때 웃었을 때, 그때 여호와께서는 능치 못한 일이 없다고 십사 장에, 십팔 장에 하나님은 능치 못한 것이 없어요. 우리는 능치 못하는 게 많지만 하나님은 능치 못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못하는 것 있으십니까? 누구를 바라보셔야 돼요? 네, 하나님을 바라볼 때 능함을 얻을 수 있어요. 우리는 능치 못해요. 연약해요. 우리는 질병 가운데, 고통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요, 누구를 그때 아무것도 없다고 위에, 여러분 옆에, 앞에, 좌우에 보면 아무것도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제가 잘 드리는 예화가 있습니다. 아무리 먹구름이 비치고 비가 바람이 와도요, 저 하늘 끝에 상공에는 햇볕은 그대로 있습니다. 단순하게 우리 눈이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뿐이지 주님은 그 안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텐데 어떻게 합니까? 못 바라보는 경우를 너무나 봅니다. 십구 장은 어떻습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게 됐는데 아브라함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기도를 통해서 롯이 구원을 받습니다. 어쨌든 몇 명, 몇 명, 몇 명 해서 마지막에 의인 열 명까지만 하는 거죠. 더 이상 하기는 미안하니까 열 명, 설마 열 명은 되겠지. 내 노, 로아, 내 조카, 그리고 누구누구 뭐 아들, 딸 뭐 이렇게 쭉 있으니까 여덟 명은 되겠지 했는데 열 명이 없었던 거예요. 세상을 바라봤던 롯의 아내는 어떻게 했습니까? 소돔과 공, 소돔, 소금기둥이 돼버렸어요. 농담으로 여겼던 사위들 또한 그렇게 돼버렸어요. 여러분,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연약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돼요. 그런 자녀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주변에 그런 연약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갔던 롯이었지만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열심을 다해 기도하고 또 그를 위해서 하나님, 제가 가다가 죽을 수 있으니까 우리 조그마한 조그마한 거기에 가서 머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해달라고 얘기를 해서 그나마 몇 명이 건짐을 받았습니다. 이게 십구 장의 내용이에요. 십구 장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은혜는 뭡니까? 아, 내가 더 기도해야겠구나. 내가 기도해야겠구나. 우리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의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내가 아브라함이 되어야겠구나. 내가 아브라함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역사를 이루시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양무리 교회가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니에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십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시는 걸 느헤미야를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움직여서 하나님의 손이 움직여서 느헤미야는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본인은 할 수 없었지만 기도했어요. 기도하고 바라보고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시간이 때가 되니까 움직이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입니다. 재밌으면 교회도 새로 이렇게 성전을 새로 건축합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위해서 열심을 다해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새로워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이십 장에서는 두 번째, 예, 사라를 누이로 속이는 부분이 또 나옵니다. 한 번 하면 좀 마음이 찢을 텐데 두 번이나 하는, 두 번이나 똑같은 실수를 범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그럴 수 있는 존재구나. 예, 아브라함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도 실수할 수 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실패할 때 하나님이 그 가운데 역사하셔서 아브라함 내 선지자다. 건들지 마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허락해 주셔서 움직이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세상이 두려웠어요.
군대 장관을 두려워하고 그랬지만 하나님은요 두려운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 그런 걸 두려워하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다시 한번 구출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에 보면 이제 아브라함 약속의 아들을 주시죠. 약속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약속에 따라서 은혜를 주셔서 개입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허락해 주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십이 장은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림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지 알겠다. 가장 아끼는 것을 하나님께 드렸더니 그제야서 내가 너를 네가 나를 경외하는지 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가장 귀한 것들을 드려야 합니다. 그게 자존심일 수도 있고 재산일 수도 있고 그게 남편일 수도 있고 자식일 수도 있고 각자 다른 거예요. 여러분의 가장 귀중한 걸 하나님 앞에 드리면요, 아, 내가 이제 너 나를 경외하는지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더 많은 축복을 주겠다 하면서 아들을 안 죽이죠. 양을 드리게 하고 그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더 많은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이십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귀중한 걸 드려야겠다 깨달음이 있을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이십삼, 이십삼 장에 보면 이제 사라가 죽게 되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부분들이 나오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마므레에게, 마므레에게 땅을 주겠다고 하는데 그냥 꽁으로 얻지 않고 돈을 주고 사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사라를 장사하게 하고 이십사 장에는 이삭을 결혼시키기 위해서 다시 고향을 보내서 기도 가운데서 그 아내를 맞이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 사실은 그 전까지만 해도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 이스, 그 어쨌든 그 은혜 가운데서 가, 가게 됩니다. 이제 이십오 장이에요. 네, 너무 다 왔습니다. 이십오 장. 이십오 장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의 잘못을 꾸짖는 말씀입니다. 우리 여러분 이십오 장 말씀 일 절부터 읽으면서 뭐 여러 가지 느끼신 바가 없습니까? 그두라를 통해서 사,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두, 두 명만 얘기할게요. 여러분, 앗수르가 어떤 나라인지 아시죠? 이스라엘을 엄청나게 괴롭혔던 나라입니다. 근데 그두라를 통해서 누가 나온다고요? 앗수르 족속이 나옵니다. 또 이스라엘을 사백 년, 아니 엄청난 세월 동안 괴롭혔던 미디안 족속이 그두라를 통해서 역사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이스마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힘들게 했던 것처럼 또 그두라로 나온 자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더 힘들어집니다. 이게 인간의 실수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서 끝에까지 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되는 것을 오늘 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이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바라볼 때 그것을 한 번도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놓치면 놓치는 순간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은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이니 다 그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예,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런 선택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사라가 언제 죽은 거예요? 백이십칠 세. 어, 연상, 연하, 열세 살 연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십 년 동안 외로운 삶을 사라가 죽고 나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요, 요즘은 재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든 걸 알죠. 외로움 때문에, 인간적인 외로움 때문에 어떻게 더 이상 혼자 지내는 게 어려워서 그두라를 후처를 얻게 됩니다. 이래, 이로 인해서 간혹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여러 가지 가정들이 특별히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새로 이렇게 결혼했는데 그걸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 그 이야기가 오늘 여기 나오는 겁니다. 그 이로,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너무나 어려움 당하게 돼요. 뭐 여기 이후에 말씀해 보면 이삭이 많은 소유를 줬지만 여러 가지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이십오 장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많은 것들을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소명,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믿음으로 갔던 아브라함, 되게 좋았죠. 목초지 가운데 싸우지 않고 롯에게 양보한 아브라함, 소돔과 고모라 가운데 끌려갔던 롯을 위해서 불러오게 하고 또 그를 위해서 중보기도 할 수 있도록 한 아브라함. 하지만 연약한 모습이 있었죠. 사라를 아내를 속이게 하고 또 애굽으로 가지 말아야 하는 갈았던 그런 부분들. 그리고 어, 이삭을, 이삭이 아니라 하갈을 통해서 다시 이스마엘을 낳은 부인이 실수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된다고 말하고, 그죠? 하지 말자고 말해야 될 텐데 그냥 수동적으로만 임하는 모습을 보면서 약간 잘못된 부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하갈, 사, 사래가 사실 그 당시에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그 문화에서는 당연히 해야 되는, 우리 아시죠 여러분? 여러분 어머니 시대, 세대에 애를 못 낳으면 어떻게 소박받고 뭐 이렇게 작은 엄마 이렇게 낳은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때 그게 잘못된 거라고 안, 아니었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그게 그냥 다 받아들이는 문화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어렵게 어렵게 하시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수했던 부분, 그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역사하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더 바라봐야 되는 건 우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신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지만 실수하지 않는다. 아브라함도 실수했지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것도 볼 수가 있어요. 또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약속을 의지하고 믿고 따라갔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십이 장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큰 민족을 이루시고 여러분을 저주하는 사람에게 저주를 하고 여러분을 축복하는 사람에게 축복의 은혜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있기를 축원드립니다.